좋아, 배스! 나랑 화이팅하자! 화이팅! 하나, 둘! 배스를 꼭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뭐든 잡고 싶습니다. 배스 많이 잡고 싶지만 잘 잡히지 않네요. 내가 배스를 다... 근데 블루길이 더 나쁜 놈이래요. 블루길이. 오, 바람만 안 불면 좋겠구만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? 바람만 안 불면 괜찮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. 근데 하늘 지금 진짜 예쁘다. 우선 채비 한번 해볼게요. 구독도 한 번씩 해주세요. 여기 있죠? 왼쪽에 소민TV입니다. 패딩을 입을 걸 그랬나? 바람 겁나. <laughs> 갑자기 바람 겁나 불어. 바람이 좋다리. 자, 우선 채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한테 무슨 기대를 하지들 마요, 여러분. 근데 바람 안 불고 햇볕 들어오면 햇볕은 진짜 따뜻하긴 해. 햇볕은 뭔가 따뜻해. 내가 고기를 지금 계속 못 잡기 때문에 고기를 너무 잡고 싶어, 진짜. 그 손맛을 이제 잃어가고 있어. 근데 배스 잡으려고 던져도 블루길 잡히는 경우도 있던데. 잡고 싶네요. 그래요. 꼭 잡자. 꼭 잡아버리자. 바람아 멈추어다오. 일단 한번 던져볼게요. 다시. 바람 너무 많이 분다.
바람 너무 심각한데 잠깐만. 저쪽으로 다시 던져. 영수씨라니! 영수씨 안 만나. 영수 이 새끼 오지마. 하나, 둘, 셋! 콩땅. 어떻게든 반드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물소리 찰랑찰랑 좋아요. 찰랑찰랑 찰랑대네 우리 수야. 네? 장난하시는 거예요? 지금 재밌으라고 한 거예요? 뭐예요? 오, 풀 잡았어요. 풀 잡았는데요? 뭐 개똑같은 소리야. 뭐 첨벙거렸어. 배스 있나봐. 좋아, 배스! 나랑 화이팅하자! 화이팅! 하나, 둘, 셋! 배스 이리 온! 내 거 아니라고? <laughs> 장난하세요? 이리 온! 낚시요? 낚시 잘 못해요. 못하니까 입으로 낚시하죠. 저 입으로 낚시하는 사람이에요. 내가 전문적인 낚시 BJ도 아닌데 낚시 꼭 잘해야 돼요? 입으로 낚시 잘하면 되지. 난 방송하는 사람이야. 낚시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. 꼭 물고기를 잡아야 낚시를 잘하는 거니까? 재미지게 하는 게 그게 낚시를 잘하는 거지요. 뭔 소리 하는 겸.
뭐 좀 나와요?
아니요, 안 나와요. <laughs> 지금 근데 수풀 있는데? 수풀 있는데 있을까요? 근데 저기 자꾸 걸리니까. 이동? 근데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. 지금 내가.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데? 여기 어떻게 갈 수 있는 길이 없어가지고. 다 물이야, 바로.
죄송합니다. 해초를 잡았어. 네. 오. 바람이 근데 너무 불어본다. 큰일 났다. 바람에 딸려갔어. 아, 이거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아, 이거 너무 꽉 꼈어. 샤라깨님 안녕하세요. 아, 너무 꽉 꼈어. 완전 꼬여버렸네. 어차피 웜도 해야 되니까 저쪽으로 잠깐 이동 좀 해볼게요. 유하 유하. 원래 낚시란 노가리 타임이지. 노가리 노가리 버츠. 아, 노가리 노가리 버츠. 아, 싫어 나, 오 싫어. 아, 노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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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가리. 아, 맞는다. 흔들어주세요. 미성년자 아니네요. 흔들어주세요. 저 어른이에요, 어른. 31살이라고요, 31살. 어른입니다. 미성년자가 아니고. 내 나이 이제 31.9야! 어쩔 거냐고. 내 나이 이제 31.9라고. 이모 아니야. 나 너 같은 조카 없어. 내년부터 이제 내 나이 물어보지 마라. 내년부터 나이 물어보면 8, 89입니다. 이래야지. 너무 어른이라고? 내 인생 아직 31%밖에 안 살았어요. 내 인생 아직 31%밖에 안 살았어. 100세 시대에 31%는 아직 반도 안 살았어. 이거 왜 안 빠져, 이 새끼야. 아, 프리릭은 어쩔 수 없는 건가, 근데? 원래 이렇게, 프리릭은 원래 이렇게 수초에 잘 걸려요? 앞에 너무 수초가 많아. 안 빠진다. 네, 계속 안 빠지는데? 끊어야 될 것 같아. 아, 여기 앞에 너무 걸리는데? 생각을 합시다. 아예 저쪽으로, 락, 벌이 나타났어. 저쪽으로 가볼까? 여기 그나마 좀 가운데로 좀 옮긴 거긴 한데. 여기 좀 어때? 잡힐 거 괜찮은 것 같아요?
뭔가 이상한데? 저쪽은 물이 깊구나. 잠시만요. 다시 던져볼게요. 나 앞에만 이렇게. 하나, 둘, 나무에 걸려버렸어요. 속상하네요. 아이씨, 터졌어. 아, 터져버렸어. 진짜. 짜증나. 근데 막 그 얘기 하더라고. 진짜 잡혀야 재밌지, 안 잡히면 자기도 짜증난다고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. 저번에 손맛 보고서 진짜 그때는 계속 낚시 생각밖에 안 들었었는데.